수고하십니다. 모든 농사는 1년 농사라고 했습니다. 우리 창녕 지역에서 마늘이나 양파 종자 키우는 걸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현재 들여놓았습니다. 보시는 요 포장이요, 2500평짜리입니다. 여기는 양파 종자 파종하고 또 마늘 주화 파종하는 포장입니다. 우리가 그냥 놔두면은 여러가지 병해충이나 벌레나 그런 거 할 수 있고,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옥수수 파종을 해서 옥수수가 땅에 남아있는 염류를 흡수해내고, 또 이 옥수수를 로타리 쳐서 집어넣어줌으로 해서 섬유질 공급도 해주고 미생물 먹이도 만들어주고 또 땅에 통기성도 좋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여기 보통 한망 기준 해가지고 100m거든요. 100m인데 양파 같은 경우는 한 망에 5홉 정도 파종을 합니다. 여기 농가는 양파 종자를 한 말 반 파종을 하시고요. 또 마늘 우량 종자 주화 재배한 주화씨를 파종을 해서 양파 못 키우듯이 키워서 나중에 옮겨 심습니다. 옮겨 심으면은 첫해 바로 괜찮은 상품이 나오거든요. 나와서 그걸 심으면은 병해충에도 강하고 또 생육도 좋고 좋은 종자가 됩니다. 그런 종자를 이 농가에서는 지역에 공급해 드리고 있습니다.
나중에 지금 이런 상태에서 토양 소독제하고 퇴비나 다른 제품들을 넣어서 로타리를 쳐서 멀칭을 해서 토양 소독을 해야 되거든요. 그러면 이제 좀 이따가 우리 창고에 가서 그런 제품들을 놔놓고 어떻게 사용하면은 좀 더 효과적으로 소독을 할 수 있고 모를 잘 키울 수 있는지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7월 30일입니다. 7월 달도 내일 하루밖에 남지 않았고요. 올바른 농사를 짓기 위해서 특히 양파 같은 경우는 모상터 장만을 잘 해야 됩니다. 모상터 장만을 하기 위해서는 밑에 퇴비를 넣고 또 미량요소도 넣고 토양 소독을 필히 하셔야 됩니다. 모상터 관리하실 때 넣을 수 있는 퇴비로서는 장비유비라는 게 있습니다. 장비유비는 동물성 아미노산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효과도 꾸준하게 나면서 생육을 좋게 해주고요. 일반 복합비료 대신에 조비에서 생산된 땅조아라는 비료가 있습니다. 이건 지금 보시다시피 질소, 인산, 가리, 고토붕소도 다 들어가 있고 질산태와 관여성을 섞었고 석회유황까지도 함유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퇴비 종류는 방금 보신 장비유비와 또 창고 안에 들어가면은 보시는 제품 땅 살리기 흥농 4종 세트에서 말씀드리고 있는 땅 살리기가 있습니다. 땅 살리기는 발효 계분에 질소 고중구 효모를 집어넣어서 미생물 활성화를 극대화시키는 제품입니다. 그리고 여러 작물에 쓸 수 있는 액티스형도 있죠. 또 한 제품은 독일에서 수입된 펄바이트가 있습니다. 이 펄바이트를 퇴비 대신에 지금 일반적으로 보면은 퇴비가 발효를 잘 시켜서 완숙시키는 퇴비를 쓰면 좋습니다. 그런데 보편적으로 봐서 퇴비를 완숙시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완숙이 안 된 퇴비를 쓸 경우에는 병해충이 많이 발생될 수 있으니까요. 저런 게 있고, 또 특품으로서는 올가킹이라는 제품이 있습니다. 이거는 휴믹산, 부식산, 요거는 또 유기농 목록고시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. 방금 보셨던 제품 장비유비, 땅살리기, 펄바이트, 올가킹 같은 경우는 보통 100평에 한 3포 정도 넣으시면 무난합니다. 2포 내지 3포요. 우리가 본답에 퇴비를 안 넣고 넣을 때는 100평에 5포 기준 해가 넣습니다. 4포 내지 5포 기준 넣는데 모상태는 좀 덜 걸러줘야 모가 적당하게 크거든요. 그리고 이제 땅 소독을 하기 위해서는 요 석회질소를 쓰시는 분도 상당히 많습니다. 이 석회질소는 일본산이고요. 칼슘 시안염이 있는데 이건 땅 소독을 물하고 만났을 때 땅 소독을 하는 역할을 하고요. 지금 보편적으로 제일 많이 쓰시는 소독제는 보시는 바사미드 또는 크린소일, 요걸 쓰시면은 이건 약이 독하기 때문에 관리하실 때 좀 주의를 요하는 제품입니다. 양파 모상을 만드시기 위해서는 저 바사미드나 또 석회질소나 요걸 기본으로 하시고요. 아까 보셨던 장비유비 또는 땅살리기 또는 펄바이트 또는 올가킹을 넣어주시고 거기에 하이그린이라는 미량요소를 넣어주시면 더 좋습니다. 육묘상에서 미량요소 공급도 원활하면 좋거든요.
이렇게 집어넣어서 작물 들어가기 최소한 한 달 전에 로타리를 치고 멀칭을 깔아서 물을 흠뻑 대줘서 한 20일, 25일 폭 덮어놔면은 땅속에서 태양열에 의해서 소독이 싹 됩니다. 깨끗하게 돼서 살균 살충하고 제초까지도 되는 역할이 있으니까요. 꼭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 급하니 바로 준비하시든지 늦어도 일주일 내지 열흘 안에는 꼭 하시도록 하십시오.